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서머너즈워. 네, 그렇습니다. 바로 암방랑기사 쥬벨 쥬벨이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반, 반 활입니다. 방어형이고요. 이 차 각성 가야죠. 일단 육성으로 진화 먼저 가겠습니다. 쥬벨! 너 정말 나한테 쥬벨? 네, 쥬벨입니다. 도발의 일격. 음, 아주 꿀인 스킬이죠. 바로 이 녀석이고요. 일단은 방어형인데 방어를 맞추기보다는 체력 위주로 좀 세팅을 해보겠습니다. 룬 일단 껴놓은 거 강화를 좀 다 해봐야겠죠. 음, 체력을 좀 많이 위주로 올려줘야 되는 이유가 체력 기반 딜이 있잖아요. 음. 자, 내 최대 체력에 따라 위력이 증가하는 스킬이 기본 공격이기 때문에, 와, 이게 스킬이 몇 개야? 근데 어차피 이거 아시죠? 이성인 거? 이성으로 찔러주시면 됩니다. 이성이들로. 이 녀석은 태생 삼성이겠죠? 자, 도발의 일격. 굴욕적인 피해를 가요. 메롱 하는 거죠. 메롱. 팔십 퍼센트 확률로 도발을 겁니다. 내 최대 체력에 따라 위력이 증가하고요. 자, 그리고 이 녀석이 또 패시브입니다. 방랑자. 치명타에 맞을 확률이 오십 퍼센트 감소. 공격을 받을 때마다 쿨타임 감소. 자, 그래서 많이 사용 안 하셨었죠? 어. 옛날에는 정말 옛날에 많이 썼던 것 같은데. 자, 키우고 왔습니다. 대략 요정도 스펙이 나오네요. 자, 스킬작도 다 끝났고요. 자, 스킬작 끝났고요. 자, 요게 이 차 각성이 들어가면 스킬이, 어, 외형 너무 이쁘고요. 자, 도발의 일격이 바뀝니다. 굴욕적인 피해를 가고 일 턴간 도발하고 도발, 도발 상태인 적을 공격하면 최대 삼 턴까지 도발 증가. 자, 그리고 방랑자 패시브. 치명타에 맞을 확률 오십 퍼센트 감소, 공격을 받을 때마다 쿨타임 감소였는데 추가로 치명타가 아닌 공격을 받으면 공격 게이지가 삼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와우. 게이지 업이 달렸죠. 자, 무한 도발 한번 가봐야죠. 쥬벨, 너를 정했다. 자, 이 차 각성 갑니다. Let's go. 너무 이쁩니다.
이렇게 생긴 애가 이렇게 변한다고요? 와우, 뭐 슈퍼 사이언도 아니고. 우와, 머리 색깔 너무 이쁘고 머리 색깔 완전 이게 빛속성 같네요. 쥬벨 완성. 솔직히 빛속성보다 암속성이 더 이쁜 것 같아요. 외형은 뭔가 모르게 더 이쁜 것 같습니다. 자, 보라해. 아주 보라해. 너무 이쁘네요. 암속성인데 흑, 흑색보다는 약간 보라색이 더 많이 보이네요. 자, 여기 룬작이 안 된 게 있습니다. 이것도 마저 해야죠. 십오 강 마저 맞추겠습니다. 아티팩트도 체력으로 맞춰서 지금 뒤체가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 방어력이 아주 형편없습니다. 음, 룬이 아주 극혐이에요. 자, 강화까지 마저 끝내니까 삼만 천팔백칠십사라는 뒤체력이 나오네요. 총 합치면 사만 한 이천 정도 되는 것 같죠? 이천 좀 넘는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세팅이 되어 있고요. 방어력이 좀 많이 아쉽네요. 그리고 외형은 너무 마음에 듭니다. 솔직히 이거 외형 보고는 안 키울 수가 없겠는데요. 음, 외형은 거의 뭐 최상급이다. 어, 평가 너무 좋죠. 지금 방랑기사들. 자, 세팅이 요렇게 돼 있습니다. 어차피 룬작은 나중에 다시 만져줘야 될 것 같고요. 자, 기본 공격은 변하는 게 없습니다. 기본 공격 반각이고요. 최대 체력 데미지 증가입니다. 내 최대 체력에 따라 위력 증가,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도발은 최대 삼 턴까지 계속 걸 수 있는 거죠. 계획대로 될런지. 자, 이거 맞았을 때 데미지 감소와 그리고 치명타 아닌 거 맞았을 때는 공격 게이지 삼십 퍼센트 증가. 턴이 그만큼 빨리 온다는 얘기죠. 그래서 저는 반격 룬과 시너지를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는 반반 활입니다. 자, 테스트 들어왔습니다. 자, 어차피 스킬은 두 개밖에 없는 거예요. 기본 공격과 도발의 일격 딱 두 개만 쓰면 됩니다. 도발의 일격으로 무한 도발이 좀 걸렸으면 좋겠네요. 자, 도발 걸었고요. 반격으로 때렸는데, 오, 도발이 바로 풀려버렸네. 두 번이나 쳐가지고. 자, 데미지는 치명타 뜨니까 만 사천구백칠십삼. 이게 저의 체력 비례 데미지이기 때문에. 우와우, 너무 쉽네. 자, 다시 가보겠습니다. 너무 빨리 끝나가지고. 도발의 일격이 삑사리가 나도 이렇게 반격으로 또 때리죠. 도발의 일격. 자, 도발의 일격 쿨타임이 두 턴밖에 안 되기 때문에 거의 뭐 바로바로 쓸 수 있다. 와.
자, 불뱀 치명타 백 퍼센트입니다. 저 녀석 치명타 터지죠? 치명타 터진 거 데미지 감소예요. 데미지 감소. 방랑자 패시브 때문에. 으쌰, 기본 공격으로 쳤다 이 녀석아. 자, 반격 들어갑니다. 반격 시너지. 방랑자 패시브랑 같이 터지죠. 공격 게이지 증가. 지금은 치명타가 안 터졌습니다. 왜냐면 패시브가 치명타가 오십 퍼센트 감소니깐요. 맞을 확률. 자, 빛방랑이랑도 한번 붙어보겠습니다. 도발의 일격이다 이 녀석아. 와, 반각. 기본 공격이 반각인 건 너무 좋죠. 자, 도발의 일격으로 이때 쳤을 때. 근데 어차피 스킬 쓸 게 없어서 도발의 일격 써봤자 반각 계속 맞네요. 음. 근데 뭐 상대도 안 되네요. 어, 확실히 일 대일은. 자, 단체전 한번 와봤습니다. 야, 빛방랑 두 명 들어오니까, 빛방랑과 암방랑 둘이 들어오니까 아주 그냥 화면이 꽉 차네요. 자, 도발의 일격으로 도발을 계속 걸어주시면, 자, 제게 빨리 끝나더라도 우리의 비팔라딘의 도발을, 전체 도발을 걸고 그 위에 더 씌우는 거죠. 이런 식으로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기본 공격? 아, 저항이 뜨고 도발을 써볼걸. 어차피 우리 편에 기사도가 있기 때문에 패시브 계속 터지죠. 둘이서 아주 사이좋게 계속 패시브가 터지고 있습니다. 자, 도발의 일격. 아이고, 그냥 끝나버렸네. 자, 빛방랑 기본 공격이 반각이죠. 암방랑도 기본 공격이 반각입니다. 반각을 계속 거는 겁니다. 와, 무적 썼더니 옆에 있는 애 치기 있기. 자, 기-, 어차피 암방랑은 도발의 일격이 이, 두 턴입니다. 도발의 일격 쓰고 기본 공격 쓰고 도발의 일격 쓰는 겁니다. 자, 이것도 뭐 그냥 뚜시 이렇게. 방랑기사들이 확실히 패시브도 좋고요. 그리고 일단 기본 공격이 반각이다 보니까 정말 알차게 잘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도발의 일격. 여기서 이제 마무리를 슬슬 해야겠죠? 자, 마무리. 도발의 일격으로 때려놓고 다시 도발의 일격 써주면 좋습니다. 무한 도발.
자, 일 대일에도 정말 강하고요. 그리고 시너지, 패시브 때문에 시너지가 억을 끌어놓고 대신 맞아주면서 게이지 계속 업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사용하시는 것 같습니다. 이게 정말 핵심인 것 같아요. 치명타 맞을 확률이 오십 퍼센트 감소, 공격을 받을 때마다 쿨타임 감소, 그러다 보니까 도발의 일격을 계속 쓸 수 있는 거죠. 쿨타임이 감소하니까. 어차피 도발의 일격은 쿨타임이 두 턴밖에 안 되는데 감소가 되면 계속 무한도발. 이거 쓰는 거는 반격으로 나가는 것만 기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반격으로 이거 나가잖아요. 기본적으로 반각이. 음, 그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이것도 룬장만 정말 좀 빡세게 하면 너무 무서울 것 같은데요. 일단 치명타가 안 터지면 게이지업이 되고, 그리고 또 반격도 있죠. 어, 정말 쓸모가 많을 것 같습니다. 빛방랑전사하고 시너지도 너무 너무 좋고요. 일단 맞는 거 감소를 시켜버리니까 거기다 또. 자, 옛날에 정말 한 초반에 한 서머너즈워 나왔을 때 일, 이 년 정도 됐을 때 그때 정말 많이 썼던 것 같긴 하거든요. 제 기억상으로는. 근데 또 확실하지가 않네요. 음. 흡혈도 괜찮겠네요. 정말. 어, 턴이 많이 오니까 생각보다 되게 많이 오죠. 턴이 많이 오니까 흡혈로 체력을 다시 당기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룬은 이렇게 참고하셔서 원하시는 룬으로 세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차원홀, 음, 지금 차원홀에서 열심히들 다들 올리고 계시네요. 자, 아레나에서 오, 요렇게도 사용하시네요. 와, 확실히 시너지가 정말 괜찮을 것 같고요. 빛방랑전사는 다 좋다. 정말 다 좋은 것 같습니다. 얘네가 어떻게 그 녀석들이라는 게 기억도 안 나네요, 이젠. 자, 이제 우리가 해야 될 건 뭘까요? 바로바로 물속성, 불속성, 풍속성 다 이 차 각성을 찍어봐야겠죠. 아, 갈 길이 머네요. 하지만 언젠간 다 된다는 거. 언젠간 다 됩니다, 이거. 자, 지금 풍 방랑기사 평가 진짜 좋죠. 이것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